KH인재교육원.
안녕하세요. 저는 3월부터 7월까지 스마트 모빌리티 부품 설계 및 시제품 제작 수업을 이수한 김수정입니다. 이직을 고민하던 중에 이제 울산 내에서 캐드 프로그램을 배울 수 있는 기관을 찾다가 KH인재교육원 홈페이지에서 다른 학생들의 수강 후기나 이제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교육과정 커리큘럼을 보면서 형식적으로 만들어진 느낌이 아닌 약간의 인간미를 느끼고 상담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받으면서 친절하게 저를 대해주시는 직원분들과 교육과정에 대해 궁금했던 점들을 쉽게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며 아, 여기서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의 친절한 설명과 언제든 편하게 질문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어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을 할 수 있어서 편하게 수업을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수업을 듣는 학생들 수준이 다양하였지만 선생님께서 그 학생들의 학습 수준을 빠르게 파악하여 어떻게 설명해줘야 학생들이 쉽게 이해하고 따라올 수 있는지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 덕분에 거의 1대1 수업을 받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접할 때는 이제 그 프로그램이 손에 익을 때까지 버벅거리는 것 같습니다. 그 시기에는 답답하고 짜증도 많이 났는데 계속 프로그램을 접하다 보니 자연스레 익숙해지면서 스며들게 되더라고요. 기능사 자격증 시험을 동시에 두 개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있었는데 수업이 끝나고 혼자 남아서 연습하던 시기가 힘들었지만 가장 열심히 공부했던 시간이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주말에 시험을 끝내고 나서 학원 친구들이랑 다 같이 점심 먹고 오순도순 시험 얘기뿐만 아니라 개인 얘기도 하면서 친해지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도 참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운이 좋게도 이제 과정 기간 동안 시험이 겹치는 시기여서 수업 시작한 3월부터 바로 시험 준비에 들어갔었습니다. 시험 하나 치고 나면 일주일 뒤에 또 시험이 있고 2주 뒤에 또 시험이 있고 이런 상황들이 많아서 근 3개월가량 계속 시험의 연속이었습니다. 끝이 없는 시험의 연속이라 이때는 점점 지쳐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선생님이 나눠주신 자료의 양이 방대하여 수업이 끝나고 남아서 공부하고 다음날 선생님께 컨펌 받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기능사 실기 준비할 때는 책을 사지 않고 선생님께서 나눠주신 자료만 풀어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수업을 해주시던 선생님께서 개인적으로 운영하시는 유튜브가 있어서 수업 시간에 들었던 내용이 헷갈릴 때면 선생님 유튜브를 참고하였고요. 그 외에 이제 기계도사라는 기계제도 기능사 시험 준비를 할 때 참고한 유튜브 분이 계셨고, KT테크 HD라는 이제 기계 장치의 작동법이나 원리에 대해서 애니메이션을 표현하는 영상이 담긴 유튜브가 있었습니다. 선생님께서 포트폴리오 진행 현황도 봐주시고 학생 한 명 한 명 다 체크해 주시면서 팀장님께서 이력서, 자소서 쓰는 방식도 알려주시고 계속 일자리 공유도 해주셔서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것들도 한 번 더 짚고 갈 수 있었어요. 외부에서 취업 특강도 와주시고 해서 주변에 조력자들이 많아 취업 관련 정보를 많이 얻고 있습니다. 최고의 순간은 두려움 뒤에 존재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도 기존에 하던 일을 접고 새로운 길로 들어서기 위해 수많은 고민과 걱정을 하였습니다. 시작하기 전에는 4개월이라는 과정이 부담스러웠는데 막상 시작하고 보니 그 시간들이 빛의 속도로 지나가더라고요. 두려움 가득한 선택의 순간에 KH인재교육원과 함께 하신다면 그 시간들이 외롭지 않을 거예요. 화이팅!
KH인재교육.